옥순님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도 옥순님 외모를 다 떠나서 이거는 좀 별로였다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옥순님이 이순이 선택하는 게 돼가지고 영수를 선택한 다음에 되게 신나게 영수한테 얘기하면서 웃고 떠들고 그랬단 말이죠. 바로 옆에 영호 씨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옥순님도 영호 씨가 나를 좋아한다는 거 알고 영호 씨를 보험으로 두고 영수를 알아보려고 하는 게 많이 있었어요. 사실 그게 나는솔로 안에서는 그래도 된다 하지만은 좋은 모습은 아니잖아요. 근데 옥순님은 어떻게 보면 짜장면 먹을 거로 예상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영호 씨를 선택하고 싶었는데 이순이다 보니까 영호를 선택 못하고 영수를 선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영호는 어차피 나를 좋아하고 영호를 좋아하는 여출들은 없을 거니까 안심해가지고 옥순 씨가 마음 놓고 영수랑 꼼냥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희가 영호 씨를 선택하니까 옥순님이 웃질 못하더라고. 얼굴이 사색이 돼가지고 표정 관리를 못해. 옥순님은 사실 이번에 보면 다른 여출들은 경쟁자로 생각도 안 할 거라 봐요. 옥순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기가 제일 이쁘다는 거를 옥순님도 알 테니까. 근데 정희 씨는 이제 경쟁자인 거지. 유일하게 이제 내가 경쟁자라고 여길 만한 사람이 정희인데, 정희는 광수 좋아하는 줄 알고 안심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정희가 이순이 데이트에서 영호를 이렇게 선택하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정희 씨가 영호 씨를 이렇게 아주 귓속말로 이제 말할 때 되게 막 설레어하고 떨려하고 완전 진심으로 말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옥순 씨가 그때부터 머릿속이 되게 복잡해진 것 같아요. 강력한 라이벌이 생기니까. 맞아요. 의사인 것도 그렇고, 그리고 또 정희 씨가 미인이시잖아요. 매력도 있으시고. 그래서 옥순 씨가 바로 표정 관리 못하는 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정희 씨가 은근히 할 말을 다 합니다. 이미 판이 돌아가는 것도 다 정확하게 알고 있을 뿐더러 옥순 씨가 있다 해가지고 정희 씨가 뭐 양보한다거나 말을 조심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정희 씨는 할 말 다 해놓고 그러고 보니까 옥순 씨가 있었네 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정희 씨는 이번에 어떻게 보면 남자 출연자 여자 출연자들 머리 꼭대기에 있는 사람이 정희 씨라고 생각해요. 제일 좀 무서우면서도 여자분들이 정희 씨를 함부로 못하는 그런 출연자. 네, 강해 보이죠. 자신감도 있고 당당하고 강하고 자신감 있고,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정희 씨를 같이 엮이면은 깨갱한다니까. 대표적으로 영숙님이 정희 씨하고 같이 이렇게 광수를 두고 경쟁하잖아요. 한편으로는 영숙님이 적극적으로 광수 씨한테 들이대지 못하는 게 정희가 있기 때문에 들이대지 못하는 것도 있을 거라고 봐요. 정희 씨가 이제 너무 강력하니까 영숙님이 이렇게 위축되는 거야. 작아져가지고. 정희 씨가 영숙 씨 내가 광수 씨 좋아하는 거 몰랐어? 이러니까 영숙님이 어버버 하더라고. 정희 씨는 당당하고 승부를 즐기고 자신감이 넘치다 보니까 막상 이 아이 있는 도시분들 입장에서도 또 정희 씨가 또 의사잖아. 치과의사. 그러니까 괜히 막 위축되더라고. 그게 보여. 그런 것들이. 옥순 씨마저도 정희 씨한테 살짝 꼼짝 못하는 게 보여서 이런 구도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다 해서 영호 씨가 크게 흔들릴 것 같지 않았는데 오늘 옥순님의 모습이 영호 씨가 잡은 물고기다 보니까 영호 씨가 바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호 씨 눈치 안 보고 영수 씨한테 막 꼼냥대는 게 아, 꼴보기 싫었어요. 근데 정희가 나타나니까, 정희가 영호를 선택하니까 옥순 씨가 못 웃고 이게 뭐지 하면서 당황하는 게 꽃이다 맛동산이었어. 옥순 최종 선택 누구 할 것 같냐고요? 영호 하겠죠, 영호. 오늘 보니까 갑자기 라이벌 생기니까 영호 씨 좋아하는 티가 나더만. 그 전까지는 옥순 씨가 영호 씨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었는데 정희 씨라는 라이벌이 생기니까 옥순 씨가 영호 씨 뺏기는 게 싫어가지고 표정 관리도 안 되고 옥순 씨는 영호 씨랑 될 것 같아요.